어, 세트 좋네.
이의 게임에 온 여러 명의 플레이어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의 게임은 매우 잔인하고 비합리적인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거짓과 배신, 음모, 정치 그 어떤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이 등이 되어야 하며 그 규칙을 위반하지 않는 한 어떤 행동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일 등이 아니야.
다만 모든 선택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대가?
다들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 있어!
네. 이의 게임은 십일 인 개인전으로 진행이 되며 총 삼 라운드의 챌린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챌린지
모든 챌린지가 종료된 후 가장 승점이 높은 플레이어가 이의 게임 최종 우승자가 음. 됩니다. 첫 번째 챌린지는 이 초 퀴즈! 자, 이 초 퀴즈는 제시된 문제를 단 이 초 안에 대답해야 합니다. 생존자가 한 명 혹은 두 명이 남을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생존자가 한 명일 경우 이 점을 획득하고요. 두 명일 경우엔 더블 베네핏으로 한 사람당 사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초 퀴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저런 거예요?
캔버라.
이게 약간 저런 거예요? 제일 맛있는 생선은 하나, 둘, 대방어 뭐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넘어가는 거야?
캔버라라고. 호주 캔버라.
왜, 왜?
아, 갑자기 저기 호동 씨가 저한테 수도를 물어봐가지고.
수도 나올 줄 알고.
수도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설마 그런 거 내겠어요?
아, 수도 어려운데.
나오겠지.
참고로 수도 있습니다.
상식적인 거
아, 수도 있습니다. 수도 있습니다.
아, 서장훈 너무 강한데.
자, 모두 일어나 주세요. 자,
이렇게 수도일 수 없지.
혹시 그러면 달에 두 번째 착륙한 사람 누군지 아세요?
전 알 수가 없죠.
홍진호 암스트롱.
자, 차례대로 갑니다. 어. 허균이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은?
홍길동전.
정답!
동의보감 아니에요?
아주 쉽잖아요. 자, 난이도 높입니다. 영어 알파벳 두 번째 글자는?
야, 너무 쉽다 이거.
야, 어렵다.
똑똑하네.
신, 신생아야? 뭐야?
난 노래로 해. A, B, C, D.
노래는 다 맞추네.
노래로 맞춰.
갑자기 얘기하기 어렵다니까.
자, 갑니다. 토요일을 영어로 하면?
Saturday.
정답, 정답.
타경 먹을 뻔했어요. 타경 먹을 뻔했어요. 타경 먹을 뻔했어요. 예.
어렵다, 근데 이거 생각만 해야 돼.
갑니다. 태양계에서 수성, 금성 다음으로 오는 행성은?
목성.
어? 수금지가 목도 천해명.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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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수금지와 목도 천해명 안 배웠어?
나는 틀린 말했어, 틀린 말했어. 아, 뭐 이 정도면 만족해. 아, 틀릴 자기 틀린 말 했어. 나 몰라, 몰라, 몰라.
자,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은 무슨 해일까요?
우와, 을, 을, 을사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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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을사년 맞았는데. 아, 늦었어요.
죄송한데 찝찝해서 그러는데 강호동 씨 황제성으로 다시 하면.
그래, 재밌게 틀렸어야지. 목성으로 틀린 뭐야, 그게.
자, 난이도 높입니다. 오월 팔일은 무슨 날일까요?
어버이날.
정답! 야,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릴 뻔했어.
줄 알았어.
오월 팔 누가 어린이날 하겠어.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은?
무인도. 아, 무인도. 아.
제주도. 제주도.
야, 이거는
야, 무인도는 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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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기를 하니까 말이.
야, 이거 야, 이거 좀 좀 데미지다 이거.
아, 미안해.
야, 이래
아, 아는데 아는데.
재밌었어, 재밌었어.
아는 건데.
재밌었어.
한 번만 기회 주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다행히 딸이 아빠 이 모습 기억 못해서 다행이다.
아직은 아직은.
나중에 보여주지 마.
자, 갑니다.
아, 이거 데미지다 이거. 아,
자, 갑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섬은?
아.
땡!
강화도. 강화도.
독도.
거제도. 거제도.
거제도.
아,
뭐 별로 잠깐 억울하기도 안 틀렸구만.
어린이날만 나한테 주네 지금.
멱살, 멱살 잡을 준비하고
이거는 우리 서장훈 씨가 잘 아는 문제입니다.
농구?
조선의 마지막 왕은?
아, 너무 쉽다.
순종.
어, 정답.
어유 깜짝이야. 어유 너무 놀랐어요.
틀렸어 되는데.
순종하다.
갑니다.
어우,
조라고 했으면은.
베트남의 수도는?
호치민.
땡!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하노이입니다.
하노이, 하노이. 필리핀이고 그건.
에? 아니,
앉아요, 빨리 앉아.
필, 누가 필리핀이라고?
필리핀은 마닐라.
호치민은 호치민은 위험천 대도시고.
마닐라.
저 죄송한데 목성 앉아주시겠어요?
목살로 했어야지, 목살로.
불편해서 그러는데.
자, 갑니다.
목살 큰 섬이야. 큰 지구야.
피사의 사탑이 위치한 나라는?
이탈리아?
정답.
오. 갔다 왔어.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신혼여행 갔다 왔어.
자, 가겠습니다.
똑똑하다.
일 킬로그램은 몇 그램일까요?
백 그램.
땡!
뭐야? 천 그램! 나도 안다! 뭐야?
K가 천이잖아.
저기 목성 앉으세요. 목성.
야, K가 천, 천 아니야.
Sit down and
자, 갑니다.
Thank you so much.
그게 바로 에스엔에스야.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문학상을 받은 한국의 작가는?
한강 누나! 한강!
한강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맞아.
아내의 남동생을 부르는 호칭은?
처형.
처남.
손 빼고!
나, 나 우리 아, 우리 우리 아내 어, 오빠야.
형수님, 나, 남동생 없어?
그래서 아이고 헷갈렸어. 아, 오빠였어.
자, 가겠습니다.
야, 현이 이번에도 어려운 문제 있어.
아니, 근데 진짜 차... 우리나라의 국화는? 정답!
완전 밀어주네.
잘해요.
야, 너
진짜 차례더라고.
근데 이거는 순서가 바꿀 수 없잖아.
진짜.
멱살 잡을 준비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아, 자기 알아.
일본의 화폐 단위는?
N. 어, 깜짝이야.
뭐 진짜 이거 뭐.
이 멤버에서 이 등 안에 못 들면 굉장해. 여기 멤버가 여기 멤버가
지금 나랑 민경훈 떨어진다고 보고 있는데?
아는 형님이 송출되는 방송국은?
JTBC?
정답!
어, 이렇게 쉬운 걸 준다고?
그러니까.
제이티비씨가 뭐의 약자야?
제이티비씨가 그 약자예요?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아니야?
중앙 아니야, 중앙?
제일 잘 나가는 방송 제이티비씨.
오.
자, 문제 갑니다.
에스비에스.
네.
씨름에서 허리와 다리에 둘러 묶어서 정답.
삽바! 아, 나는 씨름, 난 호동이랑 신혜상 알아.
어. 음력 보름날에 뜨는 둥근 달의 이름은?
야,
이게 무슨 결투 문제야?
나 진짜 이거 똑같은 이 수준의 문제 안 주면 가만 안 있을 거야.
봐가면서 문제 내네.
이 수준의 문제.
어.
문어의 다리는 몇 개일까요?
여, 여덟 개요.
정답.
어우, 깜짝이야. 열 개. 열, 열 개 아니에요? 어우, 깜짝이야. 여덟 개. 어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땡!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됐어. 하나만 제끼면 돼.
에베레스트.
하나, 잠깐만.
생각 안 나.
잠깐, 이, 불안한데?
자, 세 명 중에.
누가 한라산이라고 했어.
야, 일 등 한번 해보자, 이차!
자, 자, 갑니다.
일 등 한번 해보자! 일 등!
돌 한 개를 던져 새 두 마리를 잡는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일석이조! 야, 아는 거다, 아는 거!
무식한데 기억력이 너무 좋아.
야, 야, 아는 거.
자, 갑니다. 경기 종류를 알리는 버저 소리와 함께 들어간 골을 의미하는 농구 용어는?
버저비터.
정답!
여기 문제 황당한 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너 진짜 배 잡는다, 넉살.
슈트 앞주머니에 꽂는 작은 천은?
아,
땡!
행거! 행거치!
행거치!
행거치! 행거치!
와, 행거치!
행거치!
아니, 갑자기 이런, 보름달, 보름달 나오다가.
갑자기지?
이렇게 하는 대로. 자, 이렇게 해서 두 분이 남았기 때문에 희철, 이현, 사 점씩 드립니다.